지난 주말부터 도내 곳곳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평창의 한 리조트에서 여섯 명이 확진되는 등 최근 삼 일 동안 확진자 수가 서른 명을 넘어섰습니다. 이런 가운데 도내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에 이어 화이자 접종도 시작됐습니다. 이병선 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 최일선에 서 있는 전담병원 의료진들에게 접종할 백신이 도착했습니다. 백신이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걸 의료진들에게 확인시킨 후 인계하고
처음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 도 팔 도 안에 지금 온도 이상이 없었다는 표시고요.
네. 네. 아, 아, 네네네. 네. 네.
백신 한 병에 여섯 명씩 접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맞춰 준비합니다. 도내에서는 첫 화이자 백신 접종입니다. 원주의료원은 첫날 의료진 팔십 명이 접종을 마쳤고 이들을 포함해 모두 이백사십칠 명이 접종할 예정입니다.
어느 백신이나 의료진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 접종하시는 스케줄에 따라서 국민들이 잘 협조해 주셔갖고.
원주와 강릉, 속초, 삼척 등 네 개 의료원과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, 강원대병원 등 민간 병원까지 모두 여덟 곳에서 천이백여 명이 접종을 받을 예정입니다. 지난달 이십육일 첫 접종 이후 지금까지 도내 일 차 대상자 가운데 삼십육 점 구 퍼센트인 칠천구백칠 명이 접종을 마쳤습니다. 이상 반응은 서른여덟 건으로 늘었지만 발열과 두통 등 비교적 경미한 증상이었습니다. 한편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숫자는 사흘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하면서 완만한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소규모 감염 경로가 잇따라 나오면서 확진자 수를 확실하게 줄이지 못한 겁니다. 원주에서는 제천의 종교시설에서 일하는 육십 대 남성이 제천 확진자와 지난달 이십사일에 접촉했다가 확진됐고 아내도 함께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평창의 한 리조트에서도 주말부터 지금까지 객실 청소 직원 세 명과 그 가족 두 명이 확진되는 등 관련 확진자가 여섯 명 나왔고 동해와 정선, 홍천 등에서도 꾸준히 소규모 감염이 계속돼 주말부터 지금까지 삼십 명 이상이 확진됐습니다. 이 때문에 일주일간 일일 확진자 수는 이달 초에 네 명까지 떨어졌다가 육 점 사 명으로 반등했습니다. 도내 백신 접종의 속도가 붙고 있지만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지면서 삼 차 유행의 불씨가 남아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